너 일거리 찾지? 지금 할 일은 이거.
네?
역사와 권위 있는 잡지 원고 집필.
네? 하지만 저는...
장르는 상관없어. 실종, 예언, 인신매매 등 애들이 좋아할 법한 얘기면 돼.
아빠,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좋아, 해야지. 간다. 아.
케이짱한테 들었어. 새 어시스턴트가 온다고. 난 나츠미야. 반가워. 으아, 이제 자잘한 일은 안 해도 되겠어. 이 회사가 일지망입니다. 가장 원하는 회사입니다. 취업희망 1순위입니다. 일지망 회사라고요.
미안, 필요 없어.
그거 보라고, 호타카 형! 호타카 형, 우리 누나 좋아하지? 애매하게 구는 남자가 제일 나쁜 거야.
그래?
사귀기 전엔 똑부러지게. 연인이 되면 애매하게. 그게 기본이지.
나기 선배라고 불러도 돼?
<laughs>
나기 바이바이.
아메. 아메, 잘 있었어? 그랬구나. 착하네.